주님 쓰레기, 주님 쓰레기, 주님 쓰레기, 주님 쓰레기, 주님 쓰레기, 주님 쓰레기.
주님이 쓰레기라고?
죄송. 아!
안 돼, 나도 쓰레기야!
아니야.
네, 저도 갈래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 사람 진짜 가게 생겼네. 뭘 꼬라봐, 이 새끼야.
쓰레기도 가요.
너울님, 너울님 어떡할 거예요?
아,
주님이 본인 쓰레기라고 지칭하기 시작했잖아요.
아니에요. <laughs>
잘했어!
야, 나 쓰레기야.
안 가, 안 가, 안 가. 못 가, 못 가, 못 가. 너 날개로 가봐.
가도, 가도.
<laughs>
야, 에밀리가 도와달래. 4번 가, 임마. <laughs>
미안해.
안 돼, 우리 주님은 쓰레기가 될 수 없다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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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안 돼! 주님 쓰레기 아니야!
절로 가야 돼. 저기 존나 많아.
선생님, 화도 좀 부숴주세요.
언니, 언니 들어가, 언니 들어가, 언니 들어가.
누웠다고, 누웠다고, 씨발.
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시끄러워. 졸라 시끄러워.
누웠다고, 씨.
쓰레기, 쓰레기. 주님 쓰레기! 야, 주님 쓰레기 아니야! 야, 잠깐만, 나 쓰레기.
쓰레기 없는데 무슨 쓰레기야.
야, 잠깐만.
손님 쓰레기.
선생님, 됐나요?
안 돼, 우리
쓰레기 되기 싫어.
드레슬러한테 모든 인기를.
주님 쓰레기!